또 어. 녹화는 녹화 녹화해. 나, 나중에 이거 영상 편집해볼까? 프리미어를 다시 깔고 녹화를 해야겠지. 음. 미리네 씨발 나한테 처발린 고인 새끼. 내가 미리네 내전에서 처발랐잖아. 내전에서. 아니 겁도 없이 생더블 하길래 바로 씨발 나 그냥 사실 운영 가려고 그랬거든. 그냥 내전이기 때문에 올인 안 치고 운영을 가려고 했는데 아니 겁도 없이 그냥 뭐냐 생더블 하는 거야. 바로 바링링 해가지고 끝냈지 그냥. 미리네 쌌, 쌌지. 그래가지고 몇 장이지 근데 이거. 농구 보러 가야지. 하나 둘. 크롬이 졸라게 느려요 지금. 잠깐만, 저 부모님 와가지고, 잠깐만, 부모님 와가지고 이거 일단은 미리네 좀 화면 좀 보고 있어라. 잠깐만.
건설로봇 준비 완료. 건설로봇 준비 완료.
됐다 됐다 됐다. 밥 먹어야 되는데. 야 이거 하고 얘 방송에서 솔직히 재밌냐? 효랭성님 거 보러 가. 밥 먹어야겠다. 맛있는 고기 먹으러 가야 돼. 너희들이 뭐 정 진정 아 제로님 방송 보고 싶어요 이러면은 내가 뭐 밥을 그럼 다음에 먹을게 하면서 내가 할 수도 있는데 이거 하고 한 다음 경기까지만 하고 밥을 먹어야 될 것 같아 아마. 태프전 태프전 아 태프전 씨발 나 저도 모르는데. 근데 제로님 방송 보고 싶어요 하면은 내가 아 진짜 어쩔 수 없이 아 알겠어요 하면서 밥은 뭐 다음에 먹지 그럼 나중에 먹지 할, 할 수도 있는데 뭐 효랭성님 잘하고 있잖아 지금. 나 시, 지금 아직 검증되지 않은 시험 방송이라서.
나중에 녹화한 거 올려야겠다, 나중에. 고인, 고인 왈레기 입결. 원조 비제이 입결. 님들 고기 사서 드세요. 고기는 사서 먹는 거랍니다. 그 사이에 보면은 테란은 일관 더블, 그러면서 아, 테란, 테란이라 토스가 일관 더블, 일관 더블, 일관 더블 할 것 같아, 딱 보니까. 토스는, 아, 테란은 그냥 여기서 군수공장 올라가, 병영 올라가네. 이 그거지, 마카류, 마카류. 마카류 투병영. 이게 만약에 일관 더블이 되면은 좀 위험할 수 있어. 그래도, 아, 근데 이 새끼 다 봤지, 지금 토스가. 토스가 이 새끼 뭐하는지 다 봤지, 지금. 그러면은 이거 거의 뭐 고인 빌드지, 고인 빌드. 마카류가 매니저, 알았어, 매니저 줄게. 이 새끼들 다 후빨, 후빨러 새끼들. 지금 서로 다 보는 상황인데, 이러면은 씨발 토스가 훨씬 좋지. 마카류는 보여주고 나면은 도움이 안 돼, 도움이 안 돼, 씨발. 쓰레기, 쓰레기. 배경 없애서 로고 준다고 알았어. 카페, 그러면 코드 S 게시판에 올려놓으세요, 일단. 내가 지금 뭐, 어떻게 되지? 지금 잠깐만 확인해볼게. 로고가 지금 깔끔하지 못하지, 지금. 저, 아니, 저거 다른, 다른 로고도 있는데, 지금 일단은 저 급하게 막 하느라 저거 해놨고, 일단 옛날에 했던 건데, 마카류는 지금 이게 안 보여줘야 돼, 마카류 간다는 거를. 아니, ladder에서 하면, 하면 돼. 하면 되는데, 마카류 가는 거 보면은 토스가 대, 요새 대처 다 해, 진짜. 아니, 그거를 안 보여줘야 돼, 토스가 가는, 가는 거를. 근데 다 보여줬잖아, 지금. 그게 안 좋은 거야. 정찰 유무가 굉장히 중요해. 그러니까, 그 뭐냐, 그 스투게를 보면은, 샤케나 이런, 이런 새끼, 새끼들도, 아니, 마카가, 아, 마카 그 말하는 거는, 마카 그 새끼도 마카류 그것만 하겠냐. 마리 마카류, 마카가 만들어 마리 마카류지, 마카 그 새끼 그만 하고 있겠냐. 그거 아니지, 그거는. 그래서 상관문까지 다 봤기 때문에 여기서 사관문까지 올라가, 올라가도 돼. 바로. 근데 얘, 이 새끼도 지금 마카류에 들켰기 때문에 굳이 뭐 무리해서 찌르기 안 하지. 원래 마카류가 일불곰에다가 뭐 이렇게 해병들 다수로 부합해가지고 초반에 찌르는 건데, 지금 굳이 뭐 들켰기 때문에 무리 안 하지. 이불곰 타이밍에 들어가나 지금? 지금 더블, 더블 했나? 더블 안 했, 더블 안 했지 지금. 이거 한 방 찌, 아, 좀, 조금 늦은 타이밍에 찌르는 건데, 지금 상관문 올리고 망할 것 같은데? 이불곰이 정석인가? 내가, 내가 듣기로는 일불곰에서 이렇게 해병 다수로 찌르는 거 들었는데, 그건 내가 좀 잘못 들은 걸 수도 있겠다. 그러면 일단 어쨌든 지금 타이밍이 굉장히 강력하지. 해병이 열한 개 냈어, 열한 개. 이불곰이 정석인가? 하여튼. 그래서 불충격탄까지 됐고, 지금 나머지는 다 안 된 상황. 야, 일불곰이 정석인가? 근데 얘가 좀 막을 줄 아는 것 같은데, 지금 이게 해병 다수기 때문에 추적자 위주로 막으면 돼, 추적자 위주로. 막을 줄 아는, 봤, 봤으니까 당연히 대응하지. 그래서 일단은 어떻게 될지 모르는데, 추적자 가성비 쓰레기 지금. 그 불, 불곰 너무 일 점 사다가 오늘 대려 해병한테 쳐맞은 상황이 돼버렸고, 밑에서 광전사 추가해주고, 광전사가 소수라도 있었으면 더 좋을 뻔했지.
몰라. 하여튼 저거 그냥 대충 했어. 그냥 니가 옛날에 로고 있던 걸로 했고. 그러면서 불검은 잡혔는데 한 개 더한 좋은 상황. 아, 추격탄 때문에 결국 때리지 못하고 대결. 이러면은 지금 손실량은 테란이, 테란 훨씬 좋지. 지금 토스가 훨씬 더 손해보는 상황. 그래도 일단은 토스는 멀티가 돌아간 상황이기 때문에 조금 더 좋은 상황을 볼 수 있지, 전체적으로는. 그러니까 자원, 지금 유닛 손실은 토스가 더 컸는데 토스는 그래도 앞마당이 돌아가고 있고 테란 이제 건설하는 상황. 그러면 이거는 토스가 좀 좋은 그림이지, 좋은 그림. 약간 더 좋은 그림. 그래서 로봇공학에서 무난하게. 이거 근데 붉은 멸자 나갈 때 좀 고생할 것 같은데, 이렇게 지금 심시타면. 결국은 이 불금 타이밍이 완전히 좀 밀어내 일꾼 타기, 일꾼이 저거 대동되는 상황까지 만들었어야 되는 것 같은데, 이렇게 됐기 때문에 이건 좀 테란이 조금 더 손해보는 상황. 좀 많이 안, 많이까지 모르겠고, 조금 더 확실히 안 좋은 상황은 확실히 일단은. 일꾼 수도 보면은 열네 개나 차이나지. 솔직히 토스가 시간 증폭 때문에 일꾼이 더 많은 건 맞는데, 열 기 정도가 적당하다고 보는데 열네 개나 차이나지. 이건 거의 열여섯 기 이제. 지금 일꾼 생산 안 하고 있나? 일꾼 생산하고 있는데 아무래도 사령부가 하나이기 때문에 느리지. 이거 깨주고 있고, 여기서 더 가는 건 자살행위지 이제. 미리네도 이 병력 물에서 이러면 안 되지. 그 사이에 돌려주고 있고, 자원수급 한번 볼까? 자원수급은 토스가 앞서겠지 하는데 테란이 앞서지. 씨발 지게로 에임이 뒤졌지. 일꾼수 씨발 열여섯, 열일곱 개 차이 나는데, 아니 미네랄 수급이 씨발 똑같아요 거의. 에미가 뒤졌어요. 에미가 대결. 그래서 똑같이, 아, 이번 업토스, 업토스. 이번에는 업토스. 시토스 아니고 업토스. 그래서 옵저버, 아, 불멸자 찍어주네. 불멸, 안전하게. 어, 일 호 옵저버는 가고 있고, 추적자만 가서 병력 구성을 모르게 끊어주는 모습 좋지. 이런 거는 좀 배워야 돼. 이게, 저거 하나 정찰 오는 거 잡겠다고, 이게 다 가가지고, 야, 정찰 온다, 다 잡자, 이러면서 막 부각하는데, 그거는 씨발 테란이 원하는 바지. 이렇게, 이 추적자만, 저, 이, 이 건설 로봇을 던진다는 건 뭐냐면은, 니가 씨발 무슨 법을 갖췄는지 내가 봐야겠다 이건데, 본 게 이 추적자밖에 없지. 지금 테란 답답하지 씨발. 지금 파수기 다수를 모아놨는데, 여기서 테란이 답답할 수밖에 없는 게, 전멸자가 다수인지 아니면은 뭐 광전사가 오는지 그거 모르기 때문에 답답한 상황이고, 그래서 업토스 지금 놀랬지. 근데 타이밍이 좀 괜찮은 편. 이제 보지가 돌아가기 시작했을 때 딱 이 타이밍, 관문이 폭발하기 전에. 업토스 장, 단점은 이 이포지 돌리게 되면은 관문 추가가 느려. 관문 추가가 느리기 때문에 그거를 잘 찔러줘야 되는데 지금 관문이 추가가 안 되고 있지.
광자포는 왜 짓지? 광, 광자포 어디 짓고 있는, 광자포를 어디 짓는 거지 지금? 잠깐, 광자포를 어디 짓고 있는데? 아, 여기 이제 짓고 있는 광자포 이 타이밍에 왜 짓는 거 알 수가 없고, 정찰해보니까 아, 씨발 사이즈가 아니네 해가지고 다시 빼고 있고, 그 사이에 관문이 이제 추가되기 시작하지. 이러면은 토스가 원하는 그게 만들어지는 거야. 완전 관문이 이렇게 막 부각 늘어나는 거는 토스의 희소식. 그런 사이에 산벌 들고 가고 있고. 아, 의료선을 생각했, 글쎄 의료선 생각할 때 좀 의문인데, 옵저버로 다 봤기 때문에 의료선은 이제 나오고 있는데 옵저버로 다 봤는데 그런 건 좀 의문이지. 병력은 그래 유닛, 유닛 상당히 지금 인구수를 거의 비슷비슷하게 갖춰가고 있고, 그래도 지금 토스 이업제 들어갔지. 이제 이업제 이 단계. 테란은 아직 노업. 이제 엔지니어 비 완성됐지. 아니네. 아이, 그, 그, 이 새끼도 지금 보면은 너무 빨리 지었지. 아니, 그래도 방일업 따라가면 되니까 요거는 이런 경우에는 좀 괜찮은 것 같고. 음, 그래 너는 레드지야. 안녕, 나는 제롱이야. 이렇게. 난 하이퍼 제로야. 이 새끼들 게이 새끼들 보소. 게이 새끼들. 게이지 게이 진짜. 거신, 이번에는 거신, 업토스의 거신. 거, 아, 이번에는 거신을 갔네, 거신. 그러면 테란이 이거를 언제 파악하느냐가 중요한데 지금 전혀 모르고 있지, 거신 가는지. 로봇공학 지원서를 그래 받겠네, 이거 정도면은. 여기 보면 로봇공학 지원서 여기 이 자리지, 이 자리. 이거 봤을 것 같고, 인구수가 막혀가지고 줄어드는 모습. 그러면서 토스는 삼벌 확인. 바이킹 찍어주지. 이제 사 의료선 정도 했으면은 삼 의료선인데 사 의료선 정도 찍고 이제 이렇게 바이킹 찍어주는 모습. 이게 뭐 일반적이지. 아니면 이 의료선 하기에 좀 작으니까. 근데 토스가 여기서 안고 있는 불안 요소가 업그레이드는 빠른데 멀티가 늦어. 멀티가 너무 느린 것 같아 지금. 삼머리 아직도 안 올라갔지. 그래가지고 이거는 조금 더 조금 이, 아, 토스가 그림은 잘, 초반 그림은 굉장히 잘 그렸는데 결국에 조금 더 안 좋아지는 상황이 나올 수도 있고, 바이킹이 쌓이기 전에 거신 두 기나 세 개 타이밍에 들어가야 되겠지. 거신 두 개째 나오고 있고 세 개째 타이밍 지-, 찌를 것 같은데 이제 바이킹이 일단 없다는 걸 알면은 자기가 지금 유리한 상황인 거 알 것 같은데 당연히 말해야지. 이 새끼들 잘하는 애들, 잘하는 애들. 화질 구리라도 해설이 좋습니다. 안준영 귀싸대기 때릴 만한 해설. 때리는 해설. 이거 뭐예요? 화질구리, 화질구지네요. 아, 이게 화질구지라는 새군요. 씨발 병신 새끼. <laughs> 존나 웃겨, 씨. 화질구지 모르는 새끼 없겠지. 씨발. 멸종위기래, 지랄. 이거 화질구지네요. 존나 웃겨, 진짜. 빵 터졌다, 진짜.
병력은 일단 미리네 잘 뽑았어. 그래서 바이킹이 몇 개가 중요해. 바이킹, 바이킹이 너무 없다. 근데 이제 거신 체제인데, 거신이 그래서 유령 사가놓고 이엠피 섞어주면 좋지. 아우, 잠이 온다 요새. 난 잠이 너무 솔솔솔솔 오네요. 거신 재기 그러면서 돌진 업그레이드 해주고 있고, 업 삼 단계 눌렀지 이제. 삼 단계째. 와 씨발 삼 단계 되는 속도 봐라 진짜 싼다 진짜. 그래서 이 토스 진출, 아 테란, 토스 테란 진출이지. 테란 진출. 그래서 그 유령 사관학교 완성됐는데 아직 유령이 이제 찍혔지. 이제 유령이 이엠피까지 적절하게 조합되면은 뭐 이엠피 많을 필요 없다. 한 두세 명만 있어도 굉장히 큰 힘 진짜. 그래도 토스가 다 보고 있지. 이거는 굉장히 좋지. 아, 이것도 눈치채고 잡아주네. 또 어떻게 알았지? 다른 애 봤나? 이렇게 patrol 해주는 거는 병력이 언제 오는지 다 보, 보고 들어가는데 지금 바이킹 일곱 기 거신 대기. 여기 뭐, 여기 뭐 없는데? 저기 왜 찍은 거야 도대체? 아니 저기 어쩌라고. 누가 찍는 거야? 내가 찍는 거 아닌데. 던져보니까 아, 병력이 새끼 이만큼 있구나 파악했지 이제. 둘 다 이백 찬 상황 지금. 여기서 미리네가 어떻게 할 것인가. 바이킹도 아홉 기 정도면은 조금, 조금 부족한 정도 느낌인데, 그리고 거신이 지금 세 기 정도밖에 안 되기 때문에 거신이 네 기네, 네 기. 그럼 조금 더 모자란 느낌인데, 그래서 이엠피로 거신 쉴드 다 깨면은 뭐 금방금방 녹으니까 컨트롤 여하에 따라서는 테란이 이길 수도 있겠지. 지금 둘 다 이백 찬 상황에서 답답할 거야 서로. 업 상황은 이, 이, 일업이랑 삼, 삼업이겠지 이제. 삼, 삼업이 거의 다 되지. 삼, 삼업. 이 새끼, 와, 씨발, 토스 M이 뒤졌네, 진짜. 벌써 고, 십팔 분인데 공삼 방삼이야. M이 뒤졌어, 진짜. 싸운다, 싸운다, 싸운다. 이거 해줘야지, 이거. 아, 렉 쩐다, 근데, 진짜. 아, 잘못 눌렀다. 야, 이거 아닌데. 이거 눌러야지, 이거. 컨트롤 더블유 아니야, 컨트롤 더블유. 야, 이거 안 내려가냐? 알트 더블유였나? 야, 이거 내려가는 거 어떻게 하냐? 컨트롤 F야? 아니야, 아니야. 컨트롤 더블, 이거 내려가는 거 있잖아. 이거, 이거 다 사라지는 거. 이거 안 되냐, 왜?